자, 일정한 온도에서 세균을 배양하면 10분마다 몇 배가 된대? 2배로 증가한대. 그래, 안 그래?
네.
그럼 3시간 후엔 3시간은 10분이 몇 번 지난 거야? 18번, 그치? 그럼 2배가 18번 되지 않았어?
네.
근데 이 값이 10의 K승이랑 K승이래, 그치? 그렇잖아, 문제가. 아니네, 처음에 10마리였지. 처음에 10마리를 그 10분씩 18번 지나면 요만큼 늘어났겠지, 그치?
네.
문제가. 그래, 안 그래? 처음 10마리가 있었으니까 1시간에 10분 지날 때마다 2씩 곱하면 2가 18번 곱해졌을 거 아니야. 예린이 이해돼? 그 값이 10의 K승이 되는 K값 구하세요가 문제야. 그럼 양변을 10으로 좀 나누면 이렇게 양변에 상용 로그를 씌워. 로그 2의 18승은 그럼 로그 10의 K-1인데 로그 10은 얼만데? 1이니까 그냥 여기 K-1만. 근데 문제에서 로그 2 뭐라고 하지? 0.3으로 계산하세요. 그럼 집어넣어서 숫자 띠링띠링 계산하면 끝. 그치? 됐죠?